드셔봐야죠. 이게 분명히 제주도 고기일 텐데 그냥 간단하게. 음, 음.
아는 사람만 온다는 그 식당입니다.
인사, 인사를 드립시오.
안녕하세요.
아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여기요? 네.
오,
와, 다 잘 왔다, 동원아.
여기구만.
너 때, 너의, 너 때문이 아니라 이거는 네 덕분이다.
그쵸?
어, 덕분에.
나 덕분.
덕분에, 덕분에. 그 곽도원 선배님들이 오시는 거구나, 여기.
예.
네.
우리는 한 가지 음식밖에 없어서 그냥 바로 나옵니다.
아, 너, 너 더 좋아요, 그게. 아, 그래요?
네.
네. 메뉴 딱 하나.
제주도는 정식, 육지
단일.
어, 백반.
같으면 백반.
백반, 백반. 예, 좋아요, 좋아요.
음, 예. 네.
예, 감사합니다.
음, 한 가지.
네. 어, 저렇게 자신감이 있는 식당이 맛있는 식당이야. 우리 다른 거 없어요.
음,
무조건 하나입니다.
하나.
예.
딱 하나.
그럼 하나입니다. 그 식당 벌써 나오잖아. <laughs>
이거 하나예요?
네.
백반.
오.
와, 좋아, 좋아, 좋아.
이건 반찬이 먼저 나왔습니다.
네, 좋아요, 좋아요. 딱 백반. 야, 또 정동원 이런 거를 크, 잘한다. 잘하네, 잘하네. 이제 많이 컸네.
자, 먹읍시다.
손, 손 좀 닦으셨죠?
예. 자, 일단 이 밑반찬 보십시오. 아, 삼촌, 삼촌 먼저.
동원아, 너 이런 소세지, 너 이런 빨간 소세지, 분홍 소세지 알아?
예.
아, 알아?
동그랑땡 같은 거 할 때 이런 거.
동그랑땡 소세지랑 좀 다른 소세지지, 분홍 소세지.
빨리, 빨리. 삼촌 먼저 먹어요.
아니, 그거 왜 거기다 놔? 아,
<laughs> 접시가 없잖아요.
들지도 못하는 데다. 아니,
아, 젓가락으로 찝으면 되잖아요.
왜 나보고 먼저 먹으래? 나 밥, 밥, 밥 나와 먹고 싶어.
아, 빨리요.
안 먹어.
아!
<laughs> 너 먹고 싶어서 그러지.
해.
아, 좀 이따 먹어야 되겠다.
아!
<laughs> 아, 맛있다. 음, 이 소세지만의 매력이 있어.
이거 소풍 갈 때 많이 먹었어요. 음, 음.
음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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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깜짝이야. <laughs> 와, 이런 데서 밥을 먹는 거는 진짜 행운이야, 행운.
제 덕분 아니겠습니까?
그렇지, 그렇지. 동원이 덕분이지.
밥이 나왔습니다.
와, 이, 이, 이야, 이건 진짜 너무 맛있겠다.
오,
대박이다.
많이 드실 수 있어요.
예.
제육볶음. 감사합니다.
네, 고맙습니다. 아, 뜨거라. 야, 일단 먹어.
아,
동원아, 일단 먹어야 돼. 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네.
저 덕분에 이렇게 먹을 수 있는 겁니다.
네.
맛있게 드시고요.
네.
<clears throat> 자,
이거 먼저 드셔봐야죠. 이게 분명히 제주도 고기일 텐데 그냥 간단하게. 음. 어, 맛있다.
자, 쌈이랑.
음. 배가 좀 고팠어. 한번 먹어봐.
음.
어때? 괜찮지?
와, 이거, 이게 진짜 맛있다. 고기 쌈에 해가지고.
어, 그거 봐. 음.
음.
맛있어.
음. 어떻겠어요?
한번 해줄게. 살부터 이거 봐. 반으로 딱 갈라. 안에를. 살부터 이거 봐. 먹을래? 가시 없어. 먹어봐. 어, 맛있다. 맛있지?
와.
맛있지? 손님이 많을 수밖에 없겠다, 이거.
와.
한 표 해줄게.
음. 어?
응.
곽도원 선배님 전화 왔어요.
진짜로? 찐으로?
네.
고객님께서 통화 중.
아, 진짜, 진짜 전화 왔어요, 지금.
아, 뻥쟁이. 에?
봐봐요. 전화 왔잖아요.
응.
고객님이 통화 중이어서.
진짜 통화 중인 것 같잖아요. <laughs> 다른 사람이랑 통화 중인 것 같은데. <laughs>
있는데 잘 먹어.
거의 도착이라는데요?
뭔 말이지? 뭔 말이지?
진짜로? 찐으로? 설마 여기 오시는 거 아니야?
전화를 또 해야죠.
응.
여보세요?
어야.
아버지, 저 제주도 여기 와가지고 밥 먹고 있습니다.
야, 아빠, 아빠 집 옆이야, 바로 거기.
아, 그래요?
어,
지금 제주도에 계세요?
어,
어, 아, 그래요?
어, 그래.
오, 여기 말도 있어요, 바로 앞에.
어, 그래, 그래, 거기 있다.
저 민호 삼촌이랑 같이 있는데 한번 바꿔드릴게요.
아, 진짜? 어,
여, 여보세요?
어, 여보세요?
안녕하세요, 형님.
그래.
네, 네. 아니, 극중에서 동원이 아버지 역할 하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.
<laughs> 글로 가고 있었어.
<laughs> 아, 진짜요?
어,
네.
오세요, 아버지.
그래, 그 거의 다 왔다, 나는.
아, 진짜로요?
아, 진짜요?
어, 어. 그리고 여기 지금 거의 다 왔어.
아니, 근데, 네. 아, 그래. 근데 저희 촬영 중인데 괜찮으세요?
그래, 뭐, 괜찮아. 근데 나 씻지를 않았는데 괜찮냐?
어?
<laughs> 괜찮습니다.
아니, 예, 예.
그래, 그래, 알겠어.
그러면은 오시면은 저희가 바로 나갈게요.
아, 뭘, 나 안에 있어. 밥 먹고 있어. 내가 들어갈게.
아, 예, 예, 알겠습니다.
어.
네, 네. 야.
와, 진짜 온다고? 지금 제주도, 와.
아, 미안한데 나 낯가려서 간다. 나 진짜, 나 진짜.
<laughs>
어, 나 아이에스에프제이 맞아. 얘는 이에스에프제이? 삼촌은 오히려 표현을 잘 못하고.
음.
빨리 먹어. 나 못 먹을 수도 있어.
음, 빨리 먹어요. 카톡하고 있는데 거의 다 왔다는 거예요.
응.
난 뭔 말이지 하고 있었는데.
동원아, 이따 밥 못 먹어. 빨리 먹어.
응. 진짜 오면 못 먹어요.
야, 근데 동원아, 너무 감, 고마우시다. 이렇게 사실 오기 쉽지 않거든.
음.
씻지도 않으셨는데 막 출연해주기 쉽지 않지. 저 차인 것 같아. 저 차인 것 같아. 저 차 맞지? 나 혼자 산다 저 차 타고 다니시던데?
잠깐만, 진짠가?
아, 빨리 먹어. 맛있는 거 못 먹는다, 이제. 그러니까. 아니, 동원이를 보면서 여기까지 오기 쉽지 않은데?
아, 진짜.
맛있는 거 못 먹는다, 이제. 오신다.
어, 진짜다.
야.
어! 아버지!
<laughs> 야, 하나 더 먹어.
어, 진짜다. 어!
아, 동원이 되게 예뻐하나 보다. 여기까지 오시기가 쉽지 않은데. 둘 중에 하나야. 동원이 예뻐하던가 드라마 홍보 때문에 오던가. 둘 중에 하나. 안녕하세요. 응. 처음 뵙겠습니다.
아유, 밥 먹고 먹 먹지.
예. 응, 들어오세요, 들어오세요. 아니, 여기 너무 맛있어가지고요.
아버지!
어, 진짜 제주도에 계셨네요.
어.
아, 저,
야, 맛있지?
잠깐, 저, 네, 너무 맛있어요.
맛있어요. 와.
아이고야.
<laughs> 아, 밥, 밥 먹고 있었어요.
네. 식사하셨어요?
밥 좀 주세요.
식사.
안 했어, 나 안 먹었는데?
아, 나 같이 어, 동원이 옆에 앉으시는 게. 응. 와, 이렇게.
<laughs>
아, 여기 굽힐 수 없다. 분장팀도 와 있어.
아, 그, 그 실장님이랑.
이제 올 거야, 올 거야. 어.
일로, 일로 와요? 일로?
어, 일로 오, 오, 오라 그랬어.
아, 일로 오- 오기로 했어요? 아, 아니.
아, 내가 쉬질 않아갖고 죽을 뻔했어. <laughs> 집에서. 어.
이 얘기했어요. 동원이 너무 예뻐하시는 것 같아가지고.
아, 이게.
예. 예, 예뻐하기 쉽지 않거든요.
잘해? 잘해. 그러더라고, 사람들이.
예.
잘해. 잘하니까.
예.
잘해, 얘가. 먹어, 밥 먹어.
예.
빨리 밥 좀 주세요. 잠깐만, 이거, 이거, 그냥.
음. 어, 제가 드릴게요.
연장.
응. 아이고. 됐습니다.
야, 이거 옥, 옥돔이야, 옥돔. 옥돔 여기 비싸. 제주도 거시기야.
여기 그러면 무릉도원 그게 여기 있는 거예요?
응, 아, 아빠 집 바로 앞에. 붙어 있어.
오.
아유, 네. <laughs>
오랜만에 오셨어요.
뭘 오랜만에 며칠 전에 와가지고. <laughs>
아, 사장님 연기 잘하시네요.
너 뭐 하는 거야? 밥 먹는 거야?
네, 그냥, 그냥 뭐 카메라 없다 생각하고 그냥.
밥 먹는, 밥 먹는 프로예요. <laughs>
야, 프로 좋다, 야. 어?
음.
널 뭐 하고 사냐, 너는?
저요?
응.
<clears throat> 그냥 콘서트 계속 하고 이렇게 방송하면서 놀러 다니고. <laughs>
<laughs>
대단하죠. 중학교 삼 학년이 방송하면서 놀러 다니고.
아니, 이 방송은 그냥 논다 생각하고 그냥, 예.
아니, 대단한 거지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
제목이 동원아 여행 가자거든요.
음, 그래.
그냥 여행한다 생각하고, 예.
근데 얘, 나는 맨 처음에 기대 일도 안 했거든. 아유, 어, 기대치가 없었어.
연기에 대해서요? 어. 아, 모든, 모든 사람들이 기대를 안 했구나.
그래. 그러니까, 그러니까 잘해 보이는 거야.
아, <laughs>
그러니까 더 잘해, 잘해 보, 그러니까 동원아 그 잘해 보이는 거지.
<laughs>
삼촌 기대 조금 했잖아요.
저는 얘를 연기하는 거를 그 자, 다른 프로그램에서 뽕숭아학당에서 이렇게 어렸을 때 연기하다 봤기 때문에 너무 애였을 때라 좀 걱정이 좀 되긴 했어요.
음.
근데 제가 드라마 나오는 날 바로 일 회부터 지금 계속 보고 있거든요. 아, 근데 생각보다 되게 잘하더라고요, 연기를. 자연스럽게.
아, 점점 좀 잘하는데, 잘하는 속도가 어, 되게 빠르더라고.
음.
오, 나 깜짝 놀랐어.
좀 아쉬워요, 이제.
아.
뒤에는 조금 이 배역에 대해서 알겠는데 <laughs> 앞에는 너무 못해가지고 영어나 이런 거.
더 잘한. 어.
그 나온 애들 중에 제일 못했어. 야, 쟤 어떡하니 저거.
저 다음 주에 맞는 연기 하는 것도 나와요.
영어를 좀 못해서 그렇지 잘하긴 잘하더라고.
영어는 아, 잼뱅이야. 안 되겠더라고.
아니에요.
늦었어, 엄마. <laughs> 다 끝났어, 엄마. <laughs>
그때 저녁에 전화 왔었어요. 영어 할 때, 엔진 했을 때.
영어 하면서 계속 발음 틀려가지고.
그러니까.
어, 큰일 났다고 엔지 너무 많이 내고 있다고 막 이러더라고. 그래서
야, 니한테는 다 얘기를 하는구나, 이렇게. 보고.
웬만하면 전화해서 얘기하는데.
너 민호가 제일 친한 사람이야?
어.
친한 사람이야? 제일 좋아?
음, 음, 그냥 이 전 거짓말을 안 해요.
뭐, 뭐?
네. 네, 제가 거짓말을 안 하고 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.
음.
네.
그러니까 동원이는 사람 많았을 때는 본인 이야기를 잘 안 해요.
안 해요.
절대 안 해요. 그리고 딱 둘이 있을 때만 본인 이야기를 하기 시작해요.
뭔 얘기를?
그러니까 뭐 자기 사춘기로서 고민이나 이런 것도 있어요.
<clears throat> 이것저것
아,
음.
이것저것
주변 사람들이 보기에는 얘가 맨날 웃고 다니고 막 이런 걸로 보일 수 있지만 또 중삼 때 갖고 있는 이런
맞아, 맞아. 음.
사춘기에
고민들이나 이런 거는 다 얘기를 안 하려고 하죠, 자기가 사람들.
음. 넌 중이병 끝난 거냐? 중이병?
끝났 드라마 하면서 끝났어요.
중삼병이 다시 와서 그렇지. <laughs>
고일병도 해야 돼요.
왜? 그 다음에 뭐 먹으러 가냐? 이거 밥 먹고 뭐해?
밥 먹고 저는 물놀이를 하고 싶은데 삼촌은 안 하고 싶대요.
아, 지금 바닥 되게 추운데? 물 차.
그냥 미쳤어요.
그래요?
물 차.
괜찮아요. 저희 겨울에도 들어간 적 있어요.
근데 우리 나이 때는 뼈 사고.
정말 무슨 말인지 알 것 같아서.
그래.
진짜.
<laughs>
어, 저기 오신다, 오신다.
어디요, 어디요?
아이고, 아이고. 네. 아, 이게 밖에 나가지게 되는구나.
<laughs> 여기 지분이 같은 거 있는 거 아닌가? <laughs> 저기 나는 뭐 하고 있어야 되는 거니, 여기서? 나 진짜 낯가리잖아.
실장님! 안녕하세요.
아, 잘 지냈어?
잘 지내고 있었습니다.
야, 너 더 큰 거 같아.
<laughs> 안녕하세요.
저 나 먼저 가 있을게요.
나 지금 이것도 엄청 많이 말 많이 한 거야. 응.
다 모였어요.
자, 저는 먼저 가 있을 테니까.
아, 저희 구필수 모임이라고 오늘 대관할 겁니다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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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저는, 저는 먼저 가 있겠습니다.
아니, 아니, 앉으세요.
아니에요, 아니에요. 식사 다 하셨으면은, 네. 아, 안녕하세요. 네.
이리 와, 이리 와.
안녕하세요. 네. 여기 오세요. 저는 다 먹었어요. 여기 앉으세요. 앉으세요, 앉으세요, 앉으세요. 오늘 카메라 너무 많아서. 앉으세요, 앉으세요. 앉으세요, 앉으세요. 앉으세요. 제가 여기 앉으면 돼요. 앉으세요, 앉으세요.
아, 촬영 괜찮아?
아니, 저는 상관없어요.
자, 밥 하나만 주세요. 밥이 없어.
여기 좀, 여기라도 좀.
아.
<laughs>
야, 민호, 너 일로 와.
앉으세요, 앉으세요. 저 편하게 다, 밥 다 먹었습니다, 저는.
얘기하는 거죠.
예, 편하게 드세요, 드세요.
구필수 모임이 돼버렸다.
그러니까.
빛 없냐? 선배님 머릿속에.
어? 비켜, 우리 비켜주고 싶어? 아니, 아니, 씻지를 않고 와갖고 지금.
카메라가 너무 많아서. 아니, 직업이니까.
아, 확실히, 확실히 분장팀이라 그런 게 이제 보이시네. <laughs>
너무 내추럴한.
<laughs>
피, 피부 후보 좀, 피부 후보 좀.
뭐죠? 왔는데.
나는 잠깐만 밖에 나가있어.
<laughs>
야, 맨, 맨 처음에 리딩하고 이럴 때, 저기, 와.
아니, 여, 여기 와, 사실 여기 이렇게 와주기 쉽지 않은데.
근데 좀 더 큰 것 같아.
그래요?
응.
야, 얘 볼 때마다 달라.
이미지가 좀 많이 올라간 것 같아.
너 키 얼마나 되냐, 서봐.
어깨 왜 이렇게 넓어?
이야! 야, 내가 아이콘 되게 돼, 야.
깔창 깐 거 아니야?
아니에요. 말, 많이 안 깔았어요. 이거, 이거밖에 없어요.
너 키가 몇이냐, 지금?
백칠십일, 이.
아, 많이 컸네.
이야. 야, 맨, 맨 처음에 리딩하고 이럴 때, 야, 이, 아.
이만했어요.
진짜 리딩할 때는 많이 작았어요, 진짜.
엄청 작았어. 야, 일 년 사이에 아주 막.
그죠?
식사 나왔습니다.
<laughs> 서빙.
네, 식사 나왔습니다. 저 죄송한데 오늘 생선은 다 떨어져가지고 있는 거, 있는 거 좀 드셔야 될 것 같아요. 예.
아, 서, 저 사장님 저 이거 이거 좀 갖다 놔주세요.
모, 모자란 거 말씀하시고, 예, 예, 예.
다 먹었습니다. 다 먹었습니다.
구준표 씨?
아, 아, 어, 알아보셨네요.
구준표 씨? 예.
아.
아유, 그래도 덕분에 또 선배님도 뵙고.
계속 그랬었거든요.
예.
촬영할 때 아, 촬영장 놀러 가면 안 되나 하고 계속 오려고 하고 막.
제가 얘가 희한한 게 내가 동원이 촬영장을 많이 놀러 가고 했는데 거긴 오지 말라고 그러더라고. 왜, 왜 오지 말라고 그러는 거야?
아, 왜냐면 연기할 때는 조금 이 그 같이 나오는 사람들 많이 있어야 집중이 돼요.
어. 웃기고 앉았네.
아, 아 진짜 아는 사람이나 지인이 오잖아요.
이상한 소리 하고 있어.
집중이 안 돼요.
<laughs>
아.
여기, 여기 이런 로컬 식당 여기 말고 또 갈 만한 데 어디 있어요? 동원이랑 갈 만한 데.
제주도에서
네.
근데 솔직히 나도 광, 여기 제주도랑 횟집 뭐 이런 거 뭐 흑돼지 막 이렇게 하는데 아빠 그냥 집에서 모닥불 펴갖고 거기서 고기 구워 먹는 게
아, 그럼 제일 사실
그럼 다음 장소는 선배님 집으로 가는 거예요?
저녁에?
<laughs>
귀찮아.
보시면 아시겠지만 전혀 저희에게 어떤 direction도 주지 않아요. 알아서 이렇게 이렇게 일반인 분들을 앉혀서 마이크도 안 달고 지금 뭐 하시는 지금
지금
아, 그렇네.
뭐 하시 예, 마이크도 안 달고
오, 없네.
그냥 아버지 목소리가 커서 다 들어갔을 거예요.
저희는 있는데요. 아마 숨 들어가요. 일로 들어가서
어떻게?
일로 들어가 일로. 아마 들어갈 거예요.
어, 근데 거치캔.
아, 자기만 있어?
네, 네, 저 있어요. 네.
오.
알아서 그냥 방목하는 방송입니다. 네.
이제 어떻게 해야 되는지 계획을 안 알려주시네요.
아니, 지금 나
사장님, 여기 비닐봉지 좀 주실래요? 다 먹었어요. 비닐봉지, 예, 개 사료 다, 다.
아,
예, 감사합니다. <laughs>
아우 개들 개들 오늘 포식하네.
오.
어, 포식했지.
네.
오. <laughs>
닭도 가져갈까요?
아, 뭐 다 싸.
뭐 이거 까시는.
어, 어, 자. 괜찮아. 자. 야. <laughs> 아, 이제 그만 받아야겠다.
어, 잘 먹었습니다.
잘 먹었습니다.
네. 괜찮아요.
<laughs>
이거 괜찮겠어?